한번 쓱 봐. 질문 있나? 야, 141페이지 질문 없어?
141부터 봐야 돼요?
어.
저 42, 네, 127번 다 맞아요.
42. 그리고 41페이지는 없고 42페이지에 127번.
네.
또 괜찮아? 그럼 여기서부터 보자. 페이지 142에 127번 확인 체크. 세 점에서 만날 때 A값 범위 구하래. 야, 그럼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10x 마이너스 4랑 y는 2x 플러스 a. 얘네가 세 점에서 만난다는 건, 즉 교점이 3개라는 건 우리가 지금 이 방부등식 활용해서 어떻게 생각하는 거냐면 x세제곱 마이너스 10x 마이너스 4는 이거 10x 제곱 이런 거 아니지? 이상한 거 있으면 꼭 얘기해줘 얘들아. 이렇게 얘들아 다시 한번 두 함수의 교점을 구한다는 건 연립한다는 얘기야. 연립. 맞아? 그럼 여기는 y랑 여기는 y는 어차피 같으니까 얘랑 얘랑만 같으면 된다고. 우리 원래 교점 구할 때 이렇게 구하잖아. 아니면 일반적으로 그냥 둘이 같다고 놓는 것도 스킵해버린 다음에 얘랑 얘를 그냥 빼버리는 학생들도 많지. 그치? 어쨌거나 이거. 즉 얘 교점이 3개라는 건 얘의 근이 3개라는 얘기야. 맞죠? 괜찮니? 왜냐면 교점의 x좌표랑 근은 동치니까. 같은 말이니까 사실은. 그쵸? 그럼 여러분들 얘 근 3개 만들어주려면은 방부등식 활용해서 또 맨날 쓰는 게 이거 아니야? x세제곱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a는 0. 얘를 한쪽으로 이항시켜서 이 방정식을 푸는 게 아니라고. 맞지? 이 방정식을 푸는 게 아니라 여기서 특별히 누구? 상수항은 한쪽으로 내비두는 거지 이렇게. 그쵸? 그래주면 어떤 이점이 있어? 3차 함수가 안 변해. 3차 함수가 고정된다고. 문자가 안 껴있으니까. 그럼 고정된 3차 함수 안에서, 그치? 누구만? 이 y는 a라는 상수함수 있지. 짝대기. 짝대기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 그쵸? 그럼 3개 만들게 되는 a 값의 범위 구하라고 했니? 이거? 그러면 당연히 어디서부터 y는 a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잖아. 어디? 이 극대값보다는 밑에, 극소값보다는 위에 있어야 되는 거 맞죠? 그럼 극대극소 위치를 찾아주려면 얘를 뭐 해야 돼? 미분하면 되겠지. 미분해주면 3x제곱 마이너스 12니까 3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4. 맞죠? 그럼 짝대기 하나 대주고 여기가 마이너스 2일 때고 여기가 2일 때인 거 금방 알 수 있지. 맞니? 그럼 마이너스 2, 어디야 여기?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8 더하기 24, 그럼 20 빼기 8이니까 12인가? 그쵸? 근데 만약에 이상하다 싶으면 얘기해줘. 쌤도 사람이라서. 2, 또 어디야 얘는? 8에다가 4에다가 마이너스 20이네.
그치? 그럼 A가 어떻게? 12랑 마이너스 20 사이로 들어가면 된다고. 그쵸? 이거 맞니 혹시 이거?
맞는 것 같아요.
그래, 너무 답이 이상하면 얘기해줘. 그래도 방법이 틀리진 않았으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는 뭐 수학 1 할 때도 뭐 수학 상하 같은 거 할 때도 많이 강조하는 내용인데 뭐냐면 그래프 그려주실 때 좌표 평면을 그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X축 Y축부터 그려버리는 습관이 아직도 있으면은 지금 수학 2 할 때 좀 많이 말린다고. 알겠죠? 그럼 여기서 127번에 2번은 공짜지. 곡선이랑 이거 뭐야? 3차 함수가 접한대. 곡선이랑 직선이랑 접한대. 접한다는 건 얘네들아 생각해봐. 3차 함수가 있어. 뭐 직선이 있어. 기울기 2짜리 직선이 이렇게 있어. 접한다는 거는 교점 몇 개 생긴다는 얘기야? 두 개 생긴다는 얘기지. 그럼 교점이 두 개 생긴다는 얘기는 이 방정식에 또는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의 교점이 두 개인 거로 생각해도 돼. 맞지? 그러니까 실제로 이 3차 함수랑 이 직선이랑 교점 상태랑 이렇게 바꿔가지고 이렇게 교점 구하는 거랑 동치잖아. 똑같은 일 하고 있는 거잖아. 그럼 어쨌건 언제일 때 교점이 두 개 생겨? 이때랑 이때죠? A가 언제? 12일 때랑 A가 마이너스 20일 때. 그치? 극대값일 때랑 극소값일 때. 야, 그러면 이거 한번 물어볼까? 얘들아, 지금 여기서 여기 있지? 이 점이 몇 컴마 몇이지? 여기 정확하게 딱 여기 이렇게 이 평행한 거잖아. 도하나, 여기 몇 컴마 몇이냐? Y값이 12인 건 알 수 있지. Y값이 평행하니까. X값이 얼마인지 바로 알 수 있어야 돼. 얼마야?
어,
아리나, 얼마야? X값
6, 뭐지? 6,12. 6.
6! 혹시 4 아닐까?
4, 1, 1, 아니, 그 1, 1,
왜냐면 여기 가운데 변곡점이 있으니까 이렇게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2, 2, 2, 2 이렇게 가는 거 아닌가?
아, 예.
동의? 의심스러우면 여기 4 집어넣어서 뭐 12 나오는지 확인해보면 되겠지 뭐. 근데 나오지 않을까? 왜냐면 64고 그치? 마이너스 52니까. 맞네. 그치? 이런 거 잘 하면 좋겠지? 나중에 함수 같은 거 만들고 할 때. 비율의 관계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
나중에 이것도 뭐 수업 시간에 한번 좀 언급 다시 해줄게. 너무 저기 하지 말고. 143페이지 질문 없냐? 그럼 143페이지 같이 근의 부호 물어보는 문제들은 미안하지만 이런 애들은 좌표평면 그리는 게 좋다고 했어. 왜냐면은 근의 부호를 결정해주는 건, 즉 x값의 부호를 결정해주는 게 y축이란 말이야. 뭐 x축, y축 다 필요하진 않아도 최소 y축은 그려야 돼. 최소한. 알겠죠? 너무 당연한 거야 어떻게 보면. 143페이지는 질문 없니? 괜찮아? 144페이지로 넘어가자. 144페이지 질문인 사람 괜찮니? 145페이지는? 도 괜찮니? 넘어가자. 146페이지 질문인 사람. 146 몇 번이라 했지 준호?
알아냈어요.
알아냈어? 개실이지.
네?
개실.
뭐지?
계산 실수.
계산 실수.
당연히 계산 실수이지 않을까 근데?
아, 제가 살짝 미쳤죠.
아 그래, 그럴 수 있어. 146페이지 괜찮냐? 야, 147페이지 질문인 사람. 그러면 147 괜찮니? 넘어간다. 148페이지 질문인 사람. 148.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 중요한 문제지. 처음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거의 고3 때쯤 가서 만약에 정시 준비한다는 가정하에 고3 이맘때쯤이면은 168번 너무 쉽다고 문제 취급도 안 할 거야. 워낙 또 유명한 문제여가지고 자주 나오고. 168번 한번 봐봐. 168번은 문제가 h라는 함수를 정의했는데 이 정의된 함수는 f에서 g를 뺀 거야. 맞지? 그 다음에 문제는 또 그래프를 줬어. 여기 0, 여기가 2, 얘가 f'이야. 지금 도함수를 주고 있는 거야. 도함수를. 알겠죠? 이렇게. 그때 문제가 또 뭐야? F0이랑 G0이랑 같대야. 그쵸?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가 또 생각해 볼 만한 게 이런 건가? 자, 일단 하나씩 대답해봐. 얘들아, hx는 몇 차 함수지? hx 3차지.
3차
왜냐면 f가 3차, g가 2차라고 했으니까. 맞죠? 그럼 당연히 가끔 3차 빼기 2차, 뭐 1차 이런 건 안 할 거 아니야. 이런 바보들은 없잖아. 그쵸? 3차 함수야 hx는. 그쵸? 그 다음 또 한 개 물어볼까? 얘들아, f0이랑 g0이랑 같다는 거는 f0-g0이 0이란 얘기니까 누가 0이라고? h0이 0이지.
네.
그 다음 도함수 확인해보면은 h'x랑 g'x가 0,0에서 만나지 않나? 너희들 그 그림 보면은 원점에서 만나지.
네.
그러면은 이것도 맞니? f prime 0 마이너스 g prime 0은 0. 즉 누구도 0?
H H prime.
그치? h prime 0도 0이지. 그럼 내가 또 물어볼게. h0은 0이지. h prime 0도 0이지. 이걸 통해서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게 뭐야?
X가 X제곱.
X 마이너스 X로
그치. 뭐? 뭐가?
H
h가 어떻다고?
그 X 제곱으로
그치. 둘이 그치. 같은 얘기 잘했어. Hx라는 애가 이 0을 근으로 만들어주는 인수가 x잖아, x. 얘가 몇 개 있어야 돼? 최소한? 두 개는 있어야 되는 거 맞지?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뭔지 몰라. 뭐 알파가 0이면 x 세제곱 될 수도 있고 알파가 0 아니면은 접하고 꺾일 수도 있는 건데, 그쵸? 근데 당연히 접하고 꺾일 수밖에 없어. 왜냐면 얘네들 때문에. 뭐 때문에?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봐. 지금 hx라는 친구 있잖아. h'x를 구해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 맞지? f'에서 g' 뺀 거.
네.
우리는 함수의 극대랑 극소를 어떻게 구하지? 도함수의 부호 변화로 보는 거 맞지? 야, 그럼 h 기준에서만 봐봐. 얘가 양수였다가 음수면 이렇게 변하면 극대고, 음수였다가 양수면 극소지. 그쵸? 야, 그럼 얘가 양수였다가 음수였다는 게 뭔 말이야? g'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f'이 g'보다 컸다가 갑자기 작아지면은, 그쵸? 이때가 언제라고? 극대라고. 극대. 지금 극대인 거라고. 이때가 언제야? 여기 아니야? 여기? 이런데? 왜냐면 f'이라는 2차 함수가 더 위에 있다가, 그치? 이때 기준으로 1차 함수보다 더 밑으로 기어내려가는 거잖아. 이때가 극대라고. 그럼 반대로 여기는 뭐겠어? 당연히 극소겠지. 극소. 맞아? 그럼 hx 내가 그래프 이렇게 그려줄 수 있나? 0, 여기가 2. 동의? 0,0일 때 접해야 되고 극대라며 0일 때가. 그 다음 2일 때 극소라며. 맞아? 그럼 공짜로 알 수 있는 게 있지? 여기가 얼마라고?
3
3인 거 알 수 있어. 3인 거. 비율의 관계 때문에. 맞아?
3대 1.
왜냐면 여기가 변곡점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 x축의 의미는 이 여기도 평행하게 그어줬을 때, 맞아? 여기 접하는 곳 변곡점, 다시 얘랑 평행한 직선 그었을 때 접하는 접점, 그리고 다시 함수랑 만나는 점. 여기 다 길이 같다 그랬잖아. 어디까지? 여기까지. 여긴 마이너스 1이야. 무조건. 맞죠?
그리고 나중에 적분 같은 거 배우면 다 알게 되는데 여기 안 구해봐도 여기 2, 마이너스 4여야 돼. 여기 높이 차이 4 나야 돼. 4. 최고차항계수 1이고 여기 1씩 차이 나면 이건 좀 고인 애들이 많이 알아. 고인물들. <laughs> 뭔지 알아? 수학 고인물들. 어쨌거나 뭐 여기 3이니까. 그쵸? hx까지 다 구했어. 그 다음에 뭐 기역, 니은, 디귿 볼까? 원래 기역, 니은, 디귿 하면서 해주는 게 좋은데 기역 0부터 2까지 hx는 감소한다. 맞니? 감소하는 거지. 왜냐면 극대에서부터 극소까지 가는 것이니까 감소하는 게 맞아. 그 다음 니은 x가 2일 때 극소 갖는다? 맞아. 디귿 서로 다른 세 실근 갖는다? 얘가 틀렸지? 두 실근 갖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좋아요. 속도와 가속도 쪽으로 가자고. 151페이지 질문인 사람. 151. 아 이거 그래 도현아 이거 천천히 적어라. 적고해 적고해. 아니 적을 사람들 천천히 적어. 급한 거 아니니까. 아 너희들 이번에 수학2 진짜 잘해야 되는데 수학2 못한 애들 치고 미적분 점수 잘 나오는 경우가 없어. 미적분은 또 너희들 이과만 하니까 등급 매길 때 또 불리해. 그래도 좀 한다는 애들이 다 모여 있으니까.
쌤, 근데 저런 거 풀 때 다 그래프 그리는 게 편해요.
응? 그래프? 꼭 그려주는 거 물론 문제마다 다르겠지? 내신용으로 만약에 문제를 해결하면 필요 없다고 판단되면 안 그릴 수도 있겠지. 근데 문제가 디귿 선지가 근이 두 개냐 세 개냐 물어봤잖아. 그럼 그려주는 게 좋겠지. 뭐 근의 개수, 교점의 개수 이런 관련된 문제는 무조건 그래프 그려주는 게 좋아. 개수 관련된 문제는 그래프, 교점의 개수.
짜잔.
자, 151페이지 봅시다. 151페이지 질문인 사람. 뭐 그래도 동현아 천천히 적어라. 151페이지 괜찮으면 넘어갈까? 152페이지 질문인 사람. 152. 그래 도현이 아직 적고 있니?
잘 적었어? 나중에 꼭 복습해 얘들아. 이거 중요한 문제니까. 올림포스 같은 거 풀면은 이거보다 더 재밌는 문제 훨씬 많아. 다 해결해야지. 근데 비율의 관계는 무조건 알아야 되고. 여러분들 153페이지, 152, 3페이지 질문인 사람 해봐. 152, 153. 괜찮니? 괜찮아?
안 풀어.
최고의 제자구만. 어? 최고의 제자야! 154, 5페이지 괜찮은 사람. 154, 5. 괜찮은 사람? 그러니까 안 괜찮은 사람 있어? 넘겨. 156, 157 질문인 사람. 연습 문제 156, 7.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한 문제만 풀어주면 돼? 180? 이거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문제가 수면의 높이가 매초 2씩 올라간대. 그때 수면의 높이가 8이 되는 순간 부피 변화율은? 이렇게 물어봤네. 맞아? 야, 그럼 매초 2씩 올라가는 애가 8cm가 된다는 거는 몇 초란 얘기야? 시간이?
4초.
4일 때란 얘기지. 그럼 t가 4일 때인 거 인지하고 있고, 그쵸? 그 다음에 내가 궁금해하는 뭐 길이든 넓이든 부피든 t로 나타내야 된다 그랬잖아. 그럼 t초 뒤 상황을 보면 된다고 했지. 그럼 얘 지금 물이 찼어? 이 높이 있지? 이 물 높이. 물 높이가 몇 t야? 여기가? 여기 2t지. 여기가 2t면 여기는 4로 나누면 되니까 2분의 1t 맞냐? 왜냐면 높이랑 반지름 길이가 닮음이잖아. 닮음. 1대 4잖아. 1대 4. 여기가 6, 여기가 24. 그럼 여기가 얼마일 때 2t겠냐 하면은 4배 차이 나야 되니까 2분의 1t겠지. 맞아? 근데 문제는 뭐라고 했어? 물의 부피 변화율. 야, 그럼 물의 부피는 이 원뿔 부피 얘기하는 거잖아. 원뿔. 그럼 원뿔 부피는 일단 밑면의 넓이를 구해야 되겠지? 4제곱 파이. 밑면 넓이? 맞아? 곱하기 높이.
선생님, 저 2분의 1t 왜 2분의 1t죠?
얘를 4로 나눈 건데? 2t를 4로 나눈 거야. 왜냐면은 여기가 6이고 여기가 24라며. 높이랑 반지름 길이가 4배 차이 나.
아,
반지름이 4분의 1이란 말이야. 그럼 닮음이잖아. 이 커다란 직각삼각형이랑 이 조그만 직각삼각형 닮음이지, 닮음. 그러니까 여기가 1대 4여야 된다고. 근데 높이가 2t인 건 내가 알고 있었지? 1초에 2씩 올라간다니까. 그럼 반지름 길이 2분의 1t. 그럼 밑면 넓이에다가 높이 곱해주고 뿔 부피는 항상 기둥 부피의 3분의 1이잖아. 맞지? 그럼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죠? 그럼 4분의 파이에다가 12분의 1
2분의
에다가 2 곱하기 t세제곱 파이 얼마야? 6분의 파이 곱하기 t세제곱. 일단 이거지, 부피가. 됐니? 그럼 얘 미분한 다음에 여기 4 집어넣으면 끝. 변화율 구하라고 하는 건 미분해 하라는 얘기야. 미분.
선생님 177번 답 해주세요. 7번.
177번? 좋아. 아, 이거 번호랑 이거 해줬어야 되네. 157페이지 177번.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 PQ 사이 거리 구하래. 근데 얘들아, 문제에서 지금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Q, 우리가 항상 알고 있는 상태야. 이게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이야. 우리가 계속 하고 있는 것들이 뭔지 알아? 그럼 갑자기 곱씹어 보니까 어려워지는 애들이 있어. 수직선 위를 움직인다고? 이게 갑자기 뭔 소리야? 이런 애들이 있어. 그게 아니라 원래 우리가 앞에서부터 배웠던 속도와 가속도 전부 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들이 했던 얘기라고. 당황할 필요가 없다고. 그리고 지금 위치는 각각이라고 돼 있잖아. 그럼 문제에서 주고 있는 PT랑 QT 있지? 얘네가 위치라고, 위치. 그 다음에 그쵸? 그럼 여러분들 위치 함수를 미분하면 속도가 나온다 그랬잖아. 그럼 각각 미분해. 그럼 P'T 있지? 뭐 P'T라고 쓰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물리 좀 한 사람들은 VPT 뭐 상관없어. 그쵸? 그러니까 속도 함수인데 P에 대한 속도 함수다 이렇게 쓴 거니까. 그쵸? 얘 미분해주면 얼마? T제곱 플러스 4. 그쵸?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뭐 Q'T라고 써도 되고 아니면 VQT 뭐 상관없죠? 뭐 얘가 뭐 쓰기 나름인데 뭐 4T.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 둘이 같을 때 넘기면 완전 제곱식 보이지? 그럼 T가 2일 때인가? 그때 둘 사이 거리 물어봤나? 그럼 여기다가 2 집어넣고 여기다가도 2 집어넣어서 뭐 둘이 빼면 되지 않을까? 근데 문제는 거리를 물어봤잖아. 거리라는 건 여러분들 차이 얘기하는 거야. 차이. 차이는 빼기만 하는 게 아니라 항상 큰 쪽에서 작은 값을 빼가지고 또는 절대값을 씌워서 양수로 만들어줘야 된다고. 맞죠? 그럼 여기다 2 넣고 여기다 2 넣고 이게 절대값 딱 씌우세요. 아시겠죠? 또 질문 있는 사람 있어? 김준호야, 질문 있어?
네, 아니요.
하긴 숙제를 안 해왔으니까 없겠지. 어? 숙제 안 해와서 질문이 없다. 이거 완전 시한폭탄이구만. 응? 얘들아, 꼭 채워라. 방학 지나기 전에 채워야 된다. 미루다가 또 개학하면 더 바쁘잖아. 적분.